자, 이번엔 몇 개의 수가 등차수를 이루는 경우에 대해서 문제들이 여러 개 나오거든요. 한번 이제 풀기 전에 어떤 식으로 접근할지 좀 생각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생각할 게 이런 부분인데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세 수가 등차수를 이룬다고 하면은 세 개를 더하면, 예를 들어서 가운데항, 등차 중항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가운데 항을 A라고 놓으면은 공차를 D라 그러면요. 그 이전 항은 A-D고 그 다음 항은 A 플러스 D죠. 그러면 세 항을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세 개의 합이 뭐가 됩니까? 3A가 됩니다. 3A. 요 D는 지워지니까요. 그럼 A를 바로 계산할 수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수가 등차수를 이룰 때는 공차를 D로 봤을 때 이렇게. 만약에 구하는 게, 만약에 가장 큰 항을 구하라 그러면 뭐 A, A-D, A-2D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구하는 게 이거든. 가장 큰 항이나 작은 항이나 따라서는 여러분이 답을 A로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항이라고 꼭 하실 때에는 주의하셔가지고 답안을 구할 때는 가장 큰 항인지 가장 작은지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럼 4개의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4개의 수는 홀수면은 맨 가운데 항을 A로 놓으면 되는데 이 짝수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거든요. 주의하시겠습니다. 사실 여기가 A가 있으면 딱 좋겠는데 그렇게 안 잡히죠. 그죠? 4개의 수면은 공차가 D, 그죠? 그러면 이 뭔가 애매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차를 뭐로 잡는다? 그렇죠. 2D. 공차를 2D로 잡아요. 4개의 수일 때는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운데 항을 A로 잡게 되면 A로 잡으면 이렇게 DD 커지려면 짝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짝을 맞추기 위해서 A를 없다고 생각하니까 A 사이에 있는 거 A 플러스 D, A 플러스 3D, A 마이너스 D, A 마이너스 3D 해서 공차 2D로 해서 4개를 만들어주시면 더하면 4개 되니까 계산이 편하죠. 그러면 홀수개 5개일 때 어떻게 되냐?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A 기준에서 A 플러스 D, 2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2D 이건 공차 D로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짝수개일 때는 이렇게 공차 2D로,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요런 거 주로 이제 항수가 짝수이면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항이 A가 아닌 거죠. 이건 항수가 홀수일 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수열 A니 등차 수열이면 연속하는 세 항에서는 뭐다? 이게 바로 등차 중항 얘기였죠. 그죠? 이런 거 가지고 문제들을 한 두어 개 풀어보고 나머지 여러분 풀어보시면 제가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6번 등차수를 이루는 4개의 수가 있다. 4개의 수입니다. 4수의 합은 28이고요. 가운데 두 수의 곱은 처음 수의 마지막, 처음 수와 마지막 수의 곱의 곱보다는 32가 크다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3개의 수가 아니고 4개의 수가 나왔으니까 아까 기억하시죠? 그죠? 원래 A가 가운데면 딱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 A 플러스 D, 그 다음 거는 공차 뭘로? 2D로 잡아서, 그죠? A 플러스 몇 D? 예, 3D. 이거는 A 마이너스 D, 2를 더 빼세요. 그렇죠. A 마이너스 3D. 요렇게 항을 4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하실 거는 네 수의 합이 28이에요. 이걸 다 더합니다. A 마이너스 3D. 왜 이렇게 잡냐면 더하면요, 사라져서 미지수가 원래 두 개잖아요. 초항이 A고 공차가 초항이 A고 공차가 지금 2D인 거잖아. 근데 이 다 더하게 되면은 미지수가 하나밖에 안 남거든요. 그렇죠? 예, 대칭형으로 되니까요. 요렇게 3D 하면 되겠죠? 그럼 아시다시피 여러분이 마이너스 3D, 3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다 사라집니다. 그죠? 그럼 4A가 되겠고 4A가 28. 초항이 벌써 나옵니다. 얼마? 예, 7이죠. 7. 되겠습니까? 초항이 벌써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두 수의 곱은 처음 수와 마지막 수의 곱보다 30, 곱보다 좀 버벅거리는 제가, 그죠? 예. 마지막 수 곱보다 32가 크다고 한다. 크다 이런 얘기죠. 가운데 수가 뭡니까? 요거죠. 예. 그러면은 저걸 말로 쓰면 A-D의 A 플러스 D 두 수의 곱은 처음 수가 A-3D, 나중수는 A 플러스 3D 곱보다 32가 크다고 한다. 뭐 더하기 32 하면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예. 실제 풀어주면 이거 뭐 합차 공식이죠? A제곱 빼기 B의 제곱이니까 A의 제곱 빼기 D의 제곱이고 이것도 A의 제곱 빼기 9D의 제곱이 32입니다. 그 설상 해봐도 물론 A를 넣어서 7 넣어도 계산해도 되지만요. 굳이 뭐 넣지 않는다 하더라도 문제될 소지가 없습니다. 소거가 바로 되겠죠. 예. 그럼 계산하면요. 8D의 제곱이죠. 8D의 제곱이 32입니다. 그러면 D의 제곱이 4네요. 네, 그럼 공차가 이제 D가 얼마입니까? 네, D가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네 수가 있는데 뭐 크기 순서대로 나열을 하자면 만약에 공차가 2나 공차가 마이너스 2라 그러면 공차 2라 그러면 첫 번째가 이제 뭡니까? A 마이너스 3D. 이제 요거를 계산할 때는 여러분이 요거대로 그 값을 넣어줘야 돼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AD가 저렇게 주어지면 AD로 바로 구하는 게 아니고 요렇게 여러분이 A 플러스 D, A 플러스 3D로 계산해 주셔야 된다는 점에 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보면 똑같습니다. 7에다가 뭡니까? 3D 6 빼봐야 얼마입니까? 바로 나오죠. 그죠? 예.
7에다가 3이 6이니까 1이고요. 7에다가 2 빼니까 얼마? 5죠. 그 다음 7에다가 2 더하니까 9고 7에다가 3이 6 더하니까 얼마? 13이네요. 13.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하면 똑같이 이쪽이 이제 13이고 9고 5고 1인 거죠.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되면은 그냥 크기가 점점점 작아지는 수열이거나 플러스면 크기가 점점 커지는 거니까 큰 거 구하는 거는 뭐 달라진 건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공차가 D인 경우는 제일 큰 게 요 뒤에 항이 되는 거고요. 공차가 음수인 경우는 예, 그 첫 번째 항이 제일 큰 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가장 큰 수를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구하나 저렇게 구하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가장 큰 수는 얼마? 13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 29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15인 반원에 내접하면서 서로 외접하는 5개의 반원이 있죠. A, B, C, D입니다. 그리고 이 반원의 각각의 지름이 A1, A2, A3, A4, A5가 되고요. 요게 순서대로 등차수열이 이룬다고 되어 있습니다. 등차수열. 반지름이 아니고 지름입니다. 등차수열이 있고 그 외로도 A4가 2A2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좀 써봐야겠습니다. 그죠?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길이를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각 반원의 지름이, 그죠? 각 반원의 지름이 나와 있으면 요게 A1, 요게 A2, 요게 A3, 요게 A4, 요게 A5. 그죠? 당장 문제가 안 보였잖아요. 그죠? 활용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놓고 나면 가만히 있어 뭐였더라? 그렇죠. 내접했는데 반지름, 지름 길이가 15인 반원이거든요. 그렇게 5개의 항에 등차수열 5개 항의 합이 그게 15인 거예요. 여기서 띵동한 사람 있죠. 아, 항 5개 합. 그렇죠. 배열만 해주면 됩니다. 그죠? 홀수개니까 뭐 하면 돼요? 홀수개니까 이 녀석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를 바꿔버리면 돼. 얘는 A3면 얘는 공차를 만약에 공차를 D라고 합시다. 그럼 A4는 A3에 D 더한 거랑 똑같죠. 이런 게 되게 능수능란해야 됩니다. A5는 여기다 뭐 더하면 돼? 2D 더하면 되죠. 그 다음에 A2는요? A3에서 D 빼면 되고요. 얘는 A1은요? A3에서 2D 빼면 되죠. 그게 다 더하게 되면 또 뭐가 돼요? 그렇죠. 이 D는 쓸 필요가 없죠. 다 사라집니다. 더해지면요. 뭐만 남아? A3만 몇 개 남아요? A3만 5개가 남겠죠? 그렇죠? 이거 5가 아니고 3이죠. 3. 네. 그죠? A3만 5개가 남습니다. 그렇죠? 아, 이렇게 홀수항 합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A3항을 바로 알 수 있죠. 그죠? 5A3. 즉 5A3. 그게 얼마였느냐? 그게 반지름 합이 전부 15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얼마? 밑에 것도 마찬가지 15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A3항이 얼마죠? A3항이 3이 되겠습니다. 3. 되겠나요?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A4랑 그 다음 조건 나온 건 뭐 하나죠. 요거죠. A4가 2A2다 아니죠. 자, A4가 2A2다. 그죠? A4가 2A2입니다. 자, A4. 우리 A3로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건 뭐죠? A4라는 건 A3에다가 D 더해주면 되죠. 그렇죠? 그 다음 2고, A2라는 건 뭐죠? A3항에서 D 빼주면 되거든요. 이걸 풀어봅시다. A3가 뭐 A3 나중에 3, A3에 3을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2A3 빼기 2D면요. 넘기면은 얼마죠? 3D고요. 그게 3D가 A3네요. 그렇죠? 그러면 D가 뭡니까? 3D가 A3니까 D가 얼마죠? 예, 3분의 1의 A3입니다. 근데 A3가 3이었으니까, 그렇죠? 3항은 3으로 계산했으니까 공차가 얼마? 1인 거네요. 그렇죠? 결론은 무슨 말이냐? A3가 요거는 지름이 3, 요거는 공차니까 지름이 2, 이거는 공차가 1, 이거는 4, 이거는 5가 되겠네요. 확인해 볼까요? 6, 6, 그죠? 12에 3이니까 15 맞네요. 그죠? 다 됐습니다. 이제 뭐 구하면 됩니까? 그렇죠. 반원이 나오는데 반원 뭐 구하냐면 반원 B와 반원 D 넓이합니다. 반원 B, 요거죠? 반원 D와 반원 B와 반원 D의 넓이합. 반지름 제곱, 그죠? 둘 다 반원이니까 2분의 1 합시다. 미리 2분의 1 해놓고 원의 넓이. B 거는요, 지름이니까 반지름 1이죠. 그럼 파입니다. 그 다음에 D는요, 지름이 4니까 반지름이 얼마? 2죠. 그러면 4파이 되겠네요. 반지름 제곱 파이 하면 되니까. 맞습니까? 그럼 얼마죠? 2분의 5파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요거 반지름이 2였습니다. 그럼 반지름 제곱하면 4 되죠? 요거 반지름 1이니까 제곱하면 어차피 1 되니까요. 맞습니까? 반지름 제곱 파이 한 걸 반원했으니까 2분의 5파이. 그래서 반원 B와 D의 넓이 합이 2분의 5파였습니다. 활용형 문제도 여러분 이렇게 간단히 적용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